자가 한자가 오면 사실은 여러 가지 현상이 생기는데, 이제 내년에 갑진년 이래 들어오면, 그죠? 새 신수 자꾸 이제 올리라는 <laughs> 말들이 자꾸 돌아가지고 살살 준비를 해야 되나 고민을 하면서, 아, 이게 잘 맞, 잘 맞지도 않는 이론일 수가 있기 때문에. 하지만 예, 조금만, 어, 조금씩 조금씩 나눠가 해보시대. 우리 반에서 해야 되겠다. <laughs>
아, 나는 선생님 병화라서 그런가 저 갑진이 웃음 좋게 보거든요. 좋은 글이라 생각하거든. 나는 병화라서 그런가.
음, 그래, 그래, 좋게 보이소 뭐.
응.
글쎄 먼저 밑에 인생이 올라왔으니까. 요거 갑이 오면 이제 여러 가지 관계가 형성이 될 거 아니에요. 이 천간관계도 형성되고 막 여러 가지 관계가 많이 만들어지거든. 밑에 구조에 따라서 지는 구조 따라서 보면 되니까, 그죠? 근데 요 글자로 보면 이게 이제 쇠지가 되거든. 십이연속 쇠지가 되죠. 쇠지가 된다는 거는 갑목이 수를 받아들임에 있어서 제약이, 제약이 걸린다는 소리도 돼요. 일종의 통제, 제약, 이거 어느 정도 통제당한다 이 말이거든요. 수에 대한 통제죠, 그죠?
수 때문에.
수에 대한, 어?
수 때문에.
아니, 수에 대한, 수, 수를 내가 받아들이는 데 있어서, 즉, 나의 모양에 대한 것들이 저, 제어나 절제를 당하게 되는 건데, 뭐 때문에 하냐면 얘 때문이지.
음, 다음
어, 그래. 진이라는 글자는 이제 목에서 금으로 넘어가기 준비를 하기 때문에 갑목이 경금을 이제 마주대야 하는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뭘 절제시키냐, 뭐 계절적인 작용에서 이 수에 대한 작용을 절제시키니 나 해적이 나가기 시작. 그리고 왜냐하면 다음 달에, 다음 해에 을사년이잖아. 그지? 사화가 이제 들어오고 화가 들어오니까네 자연히 수에 대한 제어를 가지게 되고, 그거 갑이 본격적으로 거기에 대한 작용력을 자기가 느끼게 되기 시작하는 거라. 그게 왜냐하면 얘 때문이라. 얘가 이걸 만들어져야 되니까. 음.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 쇠지가 들어오게 되면 갑목 입장에서는 짠머리 굴리겠지. 갑목 입장입니다. 갑목 입장에서는 머리를 굴린다고. 이 쇠지라는 것 자체가 이제 그런 건데, 이 작용력의 절제, 갑의 그 욕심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예, 갑이 이루어지려고 하는 이 갑의 상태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이제 우리가 그 운세를 보는 건 좀 다른 부분이긴 하지만 이 상태를 이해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일단, 일단은 이해해 놓고 다른 걸 붙여야 되기 때문에. 그럼 갑목, 갑목 입장 가만 생각해보세요. 진토하고 같이 딱 따라왔으니까 자기는 틀림없이 여기에 끈을 떼가지고 자기가 수를 여기 있는 수를 당기려고 애를 쓰면서 자기 모양을 그럴싸하게 이렇게 내, 내거든. 근데 뭐가 이 수가 원활하게 자기가 받아들이는 그 작용 등은 어느 정도의 통제 속에 있다라는 거잖아.
이제 그래서 요 관계를 잘 생각하면서 요 갑진을 읽어 들어가는 것이 포인트가 되겠죠. 그죠? 이제 여기서 화가 피어나거나 화가 많아지거나 이렇게 하면 갑목은 좀 더 어려워질 것이고, 사주 안에 화가 많으면 갑목은 어려워질 것이고 희생을 요구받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지지로서 예를 들어서 사화라든지, 그죠? 이런 것들이 붙어 가지고 자꾸 수기에 대한 것을 절제를 많이 시켜버리면 갑은 더 어려워질 거라고. 원국에, 그죠? 원국에 이런 것들이 있는 거 잘 봐줘야 되고, 그 다음에 진이 와가지고 수를 짜느냐를 보고, 이렇게 되면 갑은 조금 더 살아날 거고, 그죠? 쇠지의 작용이 감쇄된다고 진이 신자지한다고 까먹보거든. 아, 내가 갑의 쇠지가 아닌가? <laughs> 이러면서 순간적으로 까먹어버리지. 예, 그런데 예를 들어 가지고 어, 아까 이야기했던 사화라든지, 그죠? 예, 뭐 오화가 있어도 비슷해요. 어, 오화가 있어도 비슷한데 오화는 좀 이제 격갈치니까 달라지는데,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내년은 어, 진술충이나 어, 진진자형이 있죠, 그죠? 이런 것들을 관찰을 해줘야 되지.
유는 유는
예? 어, 유는 이제 진유를 묶으니까, 육합으로서 묶으니까, 이렇게 한다고 진토가 완전하게 작용을 잃어버리는 것만은 아니고, 육합으로서 엮이는 관계가 돼버리고, 예, 진토의 계절적 작용은 그래도 가져가려는 습성이 생기는데, 이제 그렇게 하면서 유거, 유금이 이제 금을 잘라고 하는 이 동작이기 때문에 진토가 예, 금의 진, 지지로부터 이 유금을 합을 하면서 금작용을 좀 더 하려고 하는 동작 때문에 갑 입장에서는 상대적으로 당연히 작용력을 좀 더 빼앗기겠죠. 그죠? 빼앗기게 된다. 수의 그 작용을 원활하게 받아들이는, 특히 이제 갑의 입장에서는 이 계수작용이지, 그죠? 이 계수작용을 받아들이는 게 좀 힘들겠네. 이게 이제 크게 보면 이 나름의 조건을 세우는, 운세를 보는 조건을 세우는 틀이 되는 거지. 그래서 이제 얘가 갑이 오면서 이제 천간적으로 작용하는 것들 여러 가지가 나오는 거죠. 요런 거. 이런 식으로, 그죠? 직관들을 쭉 보는 거. 이래 보면 이, 이거, 이거는 직관적이기 때문에 딱 보면, 아, 이거는 좀 무슨 일이 생기겠네. 딱 이런 식으로 찍어주는 거. 올해 계수 같은 거 들어와 가지고 막 했다 아닙니까? 그죠? 똑같거든. 어. 예, 일단 표면적으로 이거의 작용력을 탁 먼저 작용을 얻기 때문에 그 작용에 의해서 변화되는 게 많거든요. 그래서 올해 무토 쓴 사람들은 어쨌든 천간합으로 무계합한 거, 요게 포인트가 많이 되고, 묘 쓴 사람, 술이 있는 사람들은 묘술합한 거, 요것도 많이 관계되죠. 그죠? 이래, 이래 발생이 많이 됐거든.
되고 있고, 지금 현재로 되고 있고, 이런 것들은 이제 읽어주는 방식 이제 그런 것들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그 갑은 어쨌든 식관들을 관계에서 저래 붙어 가지고 하는 걸 하나하나 나열하면서 이해를 하는 것이 필요하고, 요, 요런 간단하죠. 요, 요라면 아까 우리 이제 무슨쌤 적어놨대. 경쟁, 갑의 크기가 굵기가 가늘어지네. 이수시계가 점차 되어간다 이 말했던 게, 그죠? 옆에 갑 먹으면서 뭘 뺏기느냐? 어, 뺏기죠, 그죠? 술을 빼앗김. 임수가 있는 사람은 얘가 내가 여기 있는데 또 들어왔어. 그럼 내가 뭐가 되겠어요? 쪼개지는 거지. <laughs> 그러니까 뭐가 생기느냐? 내가 갑이 있으니 내가 어떻게 타인과의 관계에서 결별, 그죠? 이별, 사랑관계를 해산, 이런 것도 생기겠죠, 그죠? 나눠진다 이 말이거든. 결국 내가 나눠지는데 내가 그런 식상의 작용에 의해서 쪼개지는 현상이 생긴다.
갑이 없으면 그건, 그건 아니고 갑이 있을 경우에만 저런 거죠.
어, 그렇죠, 그렇죠. 갑이 있을 경우에는 내가 원래 갑으로 쓰고 있는데 옆에 갑이 하나 뚝 들어, 들어왔는지 그건 내가 임수야.
네. 없는 달라요.
임수는 나는 목을 못 한단 말이야. 목을 못 하는데 갑이 여러 개가 탁 있다 보니까 내가 임수로 계속 있, 있으려면 더, 더 이상 내가 못 버티겠다 이거 한단 말이지. 그래서 내가 계수로 살아야 되나?
계수가 되면 어쩌는데 저 같은 경우는 임수에 갑이 있잖아요.
어,
또 갑이 있잖아요. 갑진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또 갑진이 들어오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보험으로 들어오지. 그러니까 임수가 내가, 내가 원래 내가 아닌 내가 되어야 되겠지. <laughs> 내가 아닌 내가.
뭘 하나 더 계수화 되는 거예요.
어, 계수화되죠, 그죠?
네,
예. 예. 내 팔다리가 이제 여러 개가 되려나?
바빠 죽겠네.
<laughs> 일로 와, 막 난리 나겠죠, 그죠? 예. 계수, 계수, 계수의 작용이 생기.
지금 임수 아이가?
맞아요. 난 갑이 없어서.
음, 쌤 갑이 없다 이거.
아, 없어요.
어.
아, 맞네.
그럼 먼저 쌤은 어떤 현상 생기겠어요? 내가 계수가 있거든, 임수인데. 옆에 계수 딸랑 붙어 있잖아, 그죠? 자, 이렇게 되면 갑이 왔어.
계수야 네가 해라 이렇게. <laughs> 계수 이용해서 뭔가를 하려고 하겠네.
<laughs> 어, 어, 계수한테.
갑은
그, 그러니까 계수는 뭐냐, 나를 자꾸 끌고 가려고 할 거 아니에요.
계수가 임수를요.
그렇죠. 계수가 임수 끌고 가거든.
계수가 갑 만들면서 임수 데리고 가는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가자! <laughs> 이러는데 나는 가기 싫어도 끌려가는 거지. <laughs> 계수한테 끌려가가지고 값 세우려고 자꾸 하게 되지.
그럼 형은 또 수가 수가 시키는.
예, 수화주동하죠. 예, 그래서 다른 사람 관계에서 협조해야 되는 문제가 생기겠지. 생기면 협조해야 되는 기라. 갑목 나오니까.
음. 그럼 쌤 밑에 자진해가지고 술을 더 많이 짜니까 그러면은
음, 그리고 그거는 이제 수, 뭐, 수를 많이 만드는 형태가 됐죠, 그죠?
더 풍성하게. 예, 예.
그러니까 그 사람 관계가 더 같이 모여서 같이 모인다, 같이 뭔가를 해야 되는 입장이나 여건이 더 많이 만들어지겠죠, 그죠?
아,
목표가 갑이 생겼기 때문에. 예, 축하합니다.
음,
뭔가 모르겠지만.
갑이, 갑이, <laughs> 갑이 살아나지를 못할 것 같은데요.
예? 아, 그래, 갑, 어, 갑은, 그래, 그래.
<laughs> 숨나도 갑이 뿌리 내릴 데가 없어서 그게 좀 힘들으실 것 같아요.
갑이 얼마나 힘들겠노? 그죠? 음, 갑 입장에서 힘들지.
아,
나, 그, 그러니까, 그, 갑 입장에서 힘들지. 그거는 뭐, 근데 수 입장에서야 뭐, 뭐, 모르겠다 하고 자꾸 앉아 거기 탈라고 하겠지만.
어, 갑이 제대로 안 된다고 보면 되잖아요.
예, 갑이, 그래, 진토를 가지고 왔기 때문에. 아, 저, 합했지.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합이 있어서 않다고, 예,
예, 쉽지만은 않겠지. 예. <laughs> 근데 만약에 사주 안에 열기가 있고 내가 갑이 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 수를 감-, 다 감당할 거고, 어, 이제 그런 식으로 구분해야 되니까 사주에 따라서.
예, 예. 음, 음. 어, 그렇지, 그렇지. 그럼 선생님, 미토 가지고 있으면은 그게 그 정도는 감당한다고 봐요.
음,
갑의 뿌리로 감당한다고 봐도 됩니까?
음, 아니, 그 완전히 안 되겠지.
미토, 미토 안 돼요?
그래도 어느 정도는 하겠지, 그죠?
어,
토로서 수의 작용을 좀 하긴 하겠지만 완전하게 그거는 잘 안 되기 때문에, 에, 수, 그러니까 신자진 하는데 미토가 있다 하는 거하고 그냥, 그냥 미가 있어가지고 수작하는 건 다르잖아.
술을 좀 먹,
그거는 먼저 그 쌤 말은 지금 신자진 하는데 미가 있을 때
예. 하는데, 그렇지, 그렇지. 예.
그건 뭐 좀, 뭐 좀 낫겠지. <laughs> 아무래도 토니까 조금 낫겠지.
그러면 신자진 하는데 인, 인목이 있으면요?
어, 그건 뭘 낫지. 어이, 그거는, 어우, 그렇죠.
그래도 인목이 다 커버를 해주는
커버하겠죠. 어느 정도 내가 그래, 니 오바라 이런 식으로 하겠지.
어느 정도 커버를 해줘요.
술을 받아들라 하겠지.
받아들이는.
예, 그, 그런 작용들이 이제 이렇게 있죠. 그죠.
그 쌤, 만약에 저기 그 강쌤처럼 갑진인데 갑진이 또 오면은 바, 예, 바뀐다고는 하는데 만약에 진진자형으로 인해 가지고 수에 대한 모양이
아, 이제 그거는 작용을. 그렇죠. 그죠. 어. 하, 그, 그, 원래 이제 그 내가 시의 값이 있으니까 내가 해오던 일을 하던 일을 스톱시키고 방식을 바꾸는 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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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꾸는
근데 크게 다르게 하를 못해. 왜냐하면 똑같으니까.
똑같은 예.
교체만 한단 말이지. 그죠? 교체, 방식의 교체 이런 것들을 하거든. 이제 그렇게 하겠지 뭐, 쌤이. 상황 봐가면서 이제.
그러면 그 갑진 통째로 읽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음.
통째로 읽어가지고 갑진이 갑진으로 교체되는 걸로 보는데 만약에 그냥 그렇다 하더라도 진진자형에 대해서 수를 그것도 또 해요.
예, 예, 예. 어, 그러니까 복음으로만 본, 본다 하면. 어, 그렇지. 그거는 따로 해줘야 돼요. 진지는 형을 하겠죠. 그죠?
예,
형을 하니까 뭘 변경을 한다는 소리가 되고, 진이, 진을, 진을 갖다 건드릴 때는 제일 크게 우리가 봐줘야 되는 것은 수의, 그 수의 작용이 손상 있는 것을 보는 거거든.
네, 계속, 예, 예, 그것도 같이 갑진 갑진이더라도 수의 계수에 대한 작용을 같이 누르고.
수작용이, 예. 어, 그렇죠. 그런, 예. 수고가 열리기 때문에.
네,
수고가 열리고, 수가 열리게 되면 이제 수가 노출이 되잖아요. 그죠? 예, 수가 노출이 된다는 거는 그 수-, 그 토작용이나 이런 그 작용에서 영향을 받게 되는 거죠.
네, 네.
진진이 토가 행을 했기 때문에. 예, 수는 원래 안정화되어 있는, 있어야 되는 게 최고 중요하거든. 그러니까 그냥 기본적인 고요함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수의 그 기본 틀에. 그거를 진토가 그 고요함을 깬다는 소리가 되겠죠. 그죠? 예, 그 문제가 발생하겠지. 그러니까 그 수작용이 이제 내가 임수로 태어났으니까 밑에 토가 흔들린다는 말은 내가 안정화되지 못한다는 소리가 되겠지.
불안, 환경적으로 계속 불안하다.
그렇죠. 그렇죠. 여러 가지 여건을, 예, 계속 흔들어 놓는 작용 속에서 내가 보내야 된다는 거잖아요.
마음이 불안하고.
그죠? 그게 관계성에서는 관도 되고 진이 관이니까 관성에 대한 문제나 관성 변동에 의해서 내가 계속 작용을 영향을 받, 받는다 소리지. 예, 그거는 이제 일도 되고 같이 걸려가 있으면 진진이 이제 임진일주다 이러면 진이 진진 자행을 갖다가 같이 타버리니까 그 부분 문제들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
진을 관으로 보고 손님으로 보면 적게 해갖고 돈을 막 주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 손님으로 봐도 됩니다. 어, <laughs> 돈을, 돈이 어딘데? 그게 화는 안 들어있잖아.
진에서 보면, 진에서 보면,
아니, 진해.
진에서 보면,
그건 술에서 개고를 시키지.
응?
술에서 개고시키잖아. 화는. 쟤는 화니까. 아, 손님 입장에 수.
그래, 화, 진진 자영하면서 수가 나오잖아요.
아, 손님. 아, 그 손님들 돈이라고.
손님. 손님 입장에서는 그 돈이 그냥 막, 야, 다시 가.
음. <laughs> 내, 아, 아.
다시 고장 탄다니까 지난해. <laughs>
그럼 다시 갈아 만들면 되지 뭐.
그럼 이제 그래 하면 이제 그 목이 감당이 잘 안 된다 소리죠.
아, 그렇지.
그러니까 어, 흔들리는 자리에서 목을 써야 되니까.
흔들리는 게.
손님 돈 막 던져도 내가 그 다 받아 못 먹는다 소리 되고 뭐 그래 해도 되겠지, 그죠? 그 요런 식간의 관계를 이제 찾아봐야 되는 거지. 그럼 우리 쌤, 쌤처럼 갑인 어리, 어리 입장에서 작을까요? 어리, 어리 어째 되겠어요? 갑이 오면.
어, 다음에는 그만둘 수 있겠다. 이런.
<laughs> 어? 그만둘, 뭘, 뭐가 그만둬?
아, 아, 조만간 그만둘 수, 있- 금을 만들 수 있겠다. 이렇게 만들 수 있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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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망을.
희망, <laughs> 희망사항.
아, 어리 입장에서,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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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도 있죠. 아니, 근데 그런 건 아니, <laughs> 그건 아니고, 가만히 있어봐. 얼 입장에서, 얼 입장에서. <laughs> 어, 얼 입장에서.
갑진이 오면.
할 일도 많아졌잖아.
너무
어, 을 입장에 할 일이 훨씬 많아졌잖아. 내가 이게 이제 등락에 갑하거나 해가 갑의, 갑의 도움을 많이 받는다고 생각할 수는 있지만 그게 뭐라고 을한테 이야기하는 거하고 같아.
네.
을한테는 뭐 갑이 응? 아니 내한테 술을 갖다 더 많이 던지니까 네 가지 더 만들어라
아, 그렇게.
그러잖아. 을, 을 입장에서 갑이 오니까 을 입장에서는 어이구 네 가지를 더 뻗어야지 이렇게 하는 거하고 같겠죠. 그죠? 사람관계 얽히기 딱 십, 십상이라고. 복잡하게 얽힌단 말이지. 을 입장에 있습니다. 갑이 들어, 들어오면, 예, 더 들어오면 이렇게 보는 거예요. 수를 안고서 갑이 나와가지고 있으면 갑은 을한테서, 갑은 을한테 뭘 줘야 되는 책임이 있냐? 수를 줘야 되거든. 그렇잖아, 그죠? 수, 수 던지면서 야, 이제 을 받아볼래? 이러면서 막 어, 을이 안 받을래? 이러면 안 된단 말이야. 그럼 내가 어떻게 하냐면 이쪽으로도 나가보고 저쪽으로도 나가보고 촉촉촉촉 이렇게 해야 되잖아. 을 입장에서 훨씬 할 일이 많아졌죠.
네.
응. 수에 대한, 인성에 대한 거에 너무 많은 자기가 책임을 지는 것처럼 느끼거든. 그래서 이제 우리 선생 가지고 내가 갑인데 쌤 옆에 을이 있거든. 그지? 근데 을 입장에서 갑이 하나 더 오면 택이 되지. 그지? 그럼 을 입장에서 가만 <laughs> 쳐다보니 갑 두 개가 을을 하나를 먹고 <laughs> 덤비기를 쉬우라 <laughs> 이 생각한단 말이야. 을 입장에서. 갑 입장이 아니고 을 입장에서요. 그 을, 을은 더 많은 을로서 이걸 응대를 하려 하겠죠. 그죠? 이해되죠? 그지? 그렇게 하는 입장이 되는 거를 우리가 이제 생각을 가만히 해보면 을이 훨씬 더, 어, 이 을에 대한 이거, 요거를 통해서 자기가 을, 을의 그 작용을 훨씬 더 많이 해야 된다는 것을 뜻하겠죠. 그죠? 근데 갑 입장에서 가봐 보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을, <laughs> 을 입장에서 보면 이제 이제 너무 많은 그 책임을 자기가 가졌다고 생각하겠지. 그거는. 어, 그런 차이는 있어요. 입장의 차이지, 그죠? 입장의 차이긴 하다. <laughs> 우리 선생님, 언니, 언니분께서 <laughs> 나 와 이래 힘들어 막 이 이야기 하잖아. 엄청나게 한다, 이제. <laughs> 어, 올해도 사실 계수가 하기 때문에 을이 가지를 뻗는다 했잖아, 그죠? 계수가 오면 가지를 뻗는다. 이거 똑같거든. 막 여러 갈래로 막 나가니까 내가 막 너무 복잡하다 하고 뭐 너, 너무 얽힌다 이 사람관계 이거하고 똑같은 거지. 근데 갑이 하나 더 왔으니까 누가 이 갑이 그걸 갖다 자꾸 이제 요구하게 되니까 그냥 수만 가지고 내가 을이 모양을 바꾸는 거하고 또 다르다. 어, 요거는 얘는 바로 사람관계가 바로 엮였잖아요, 그죠?
음, 그렇게 한 단계로 한 단계로 이렇게 생각해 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병화는 쌤, 오늘 맛배기만 해야지. <laughs> 조금씩 유튜브 조금씩 올리려고. <laughs> 사람들 간지럽고 이래, 이래 됐지, 그죠? 그러니까 병화가 이제 뭐 하려고. 너무 간단하지. 병화가 뭐, 어,
감옥한테 상관, 상관 몇 개 있겠지.
그런 게 없나.
상관?
예, 기토 있는 거.
어? 기토.
그래서 힘들어서 상관의 제어가 다 하고 있는데 이제 제어를
아, 쌤 사주로.
아, 생이 <laughs> 사주로.
하겠지. 예.
어. 아니, 그 생 그거 말고 <laughs> 병화가 그냥 갚았을 때 샘 사주 말고, 예.
예, 예, 예.
어, 그냥 내가 병화 입장에서 갑이 온 거야.
음.
이 말을. 어, 병화가 어떻게 바뀐 변화, 뭔가 변화가 있을 거라는 거지.
그럼 어떻게 해보라고.
어, 그것도 다 되지.
예.
그죠? 그것도 되거든.
예, 금을 어떻게 해보라고. 아, 것
어. 근데 갑은 직접적으로 금에 대한 작용을 직접적으로 하기는 어렵거든요.
음.
뭘 통해서 하느냐, 뭐 요걸 통해서 금을 변형하죠. 그죠?
수 있으니까.
음, 음, 수를 가지고서 어, 금을 변형을 하게 되는데, 이까지 이제 이거는 좀 많이 돌아간 택이 되니까 갑이 바로 이래, 이래 보게 되면 병화는 이제 이제 이, 이 수에 대한 것을 갖다가 가지고서는 자기가 움직이려고 할 거 아니에요. 수를 자기 쪽으로 당겨 올라가는 과정이니까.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자동적으로 수가, 그죠? 내한테로 오게 되는 동작이 발생하겠죠. 갑에 의하여서. 예. 갑에 의하여서 수가 변화되는 동작을 하고, 수가 이제 목으로 바뀌는 과정을 겪게 되는 거지, 그죠? 예. 그래서 이거는 수라는 것에서는 관이라는 것으로 뭐 이렇게 집어넣으면 관의 그 움직임이 식상이 되는 것이고, 어, 그 식상들이 훨씬 더 많이 내한테 작용하면서 이제 이게 갑과 병의 관계를 잘 생각해 봐야 되는데, 이게 이제 인성이긴 하지만은 갑은 내한테 이래라 저래라 못 하잖아요. 그걸 못 하거든. <laughs> 그러니까 내가 뭐 한다고? 어, 내가 인성을 내가 요래라 저래라 하려는 거지, 그죠? 그렇게 하는 움직임이 생기겠지, 그죠? 그래서 내, 나에 이끌려 오는 것으로 생각해도 되고, 내 작용에 의하여서 갑목이 예, 수라는 이 작용을 대동하고 오는 관계 등으로 발전하기가 쉽겠지, 그죠?
저 같으면 감목한테 가, 금 어떻게 해봐라 안 하고 <laughs> 수 어떻게 좀 해봐라 할 것 같아. <laughs> 내 생각에는.
<laughs> 수 제발아.
내가 변호사면 갑 들어오면 내 입장에서 금 어떻게 해봐라 소리 안 나오고 수 좀 어떻게 땡겨봐라 이래 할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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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이거는, 이거는 그 갑한테는 이게 큰 부담이거든.
음.
그지? 내가 이거를 갑이 이걸 챙긴다는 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지. 내가 이게 있으면 이게 수월한데 이게 없으면 엄청 힘든 거지, 그죠? 어. 또 이게 또 너무 많으면 병화한테도 부담이 되는 것이고. 예? 그러니까 일단 병화가 갑을 딱 보기 시작하면 갑한테 이 수의 작용을 먼저 한번, 야, 니 주머니 한번 보자.
수 있나 없나?
<laughs> 어, 주머니 일단 한번 보고 이야기하자 <laughs> 하거든. 뒤집어자. 어, 십 원짜리 몇 개 나오는 거 이런 거 그거 하는 거죠, 그죠? 이 그, 그거부터 먼저 하고 시작을 하는 거지. 이 그,
남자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그 자, 수가 자식이잖아요.
그, 예. 그렇죠, 그죠, 그죠.
자식의 식상을 자기한테 끌어당길 수 있다는 거네요.
관이니까.
예, 뭐, 뭐,
그렇죠. 어, 어, 자기 식상, 그죠. 자기 식상, 이 관계성으로, 어, 그래, 자식의 식상을 자기가 이끌어 가려고 하는 마음이 생기겠지, 그죠.
아, 그러니까 그 자식의 식상을
예, 그걸, 그걸 전반을 통해서 내가 이 수에 대한 것을 전반적으로 조정하고 내가 의도한 바대로 하겠다는 그런 마음이 생기는 거거든.
병화가 그러면 혜택을 본다고 해야 되나요?
어, 혜택은 보죠. 이 관에 대한 마음이 생기는 거니까.
직장에서도 인정하고
어, 그렇죠, 그죠. 예, 예. 이제 그 작용 등이 병화 입장에서 갑이, 근데 그래서 내가, 어,
수월해지겠는데 좀 생활이 수월해지겠는 자기 마음은.
어, 자기 마음은 훨씬 좀
예.
근데 그럼 진에 대한 그게 전혀 없는 상태에서 그런 거 아니에요?
능동적인 형태가 되죠, 그죠. 어, 지금 그, 어, 이 두 개만 봤을 때는 그렇게, 예.
두 개만 봤을 때 만약에 진이 부딪히는 글자가 있으면은 수를 못 땡기는 거잖아.
어, <laughs> 그건 안 되겠지. 아까 이야기했다, 이거 요거, <laughs> 요거, 요거 이야기.
아,
근데 그지 맞지?
예.
신자진 있으면은 그럼 수 못 땡겨요.
아니 신자진은 땡기지.
아니, 아니, 아니. 신자진하면 갑이 그걸 땡기려고 애를 쓰죠, 그죠?
아니, 진진이 아니면.
예. 그래서 수국이 너무 많으니까 갑이 대한, 갑은 훨씬 더 많은 책임을 지면서 내한테 올 거라고. 그죠? 수국이 많이 되어졌으면 갑목이 수에 대한 전반에 대한 책임은 갑목이 져야 되니까 갑이 수를 국을 이루는 것을 자기가 다 책임질라 하겠지. 이제 예, 그런 식으로 나오죠. 그죠? 근데 만약에 수국을 잘 짜지 못하거나 수고를 자꾸 진이 같이 왔기 때문에 진이 자꾸 흔들려가 있거나 작용을 못하게 돼버리면 이 작용에서는 수작용이 좀 약하고 내가 그냥 병화가 이 갑목만 가지고 덩그러니 있으니까 어, 어떤 그 원래는 병화는 계수에 대한 작용이 수에 대한 작용에 이 작용을 통해서 작용을 하기 위해서 이 갑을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목적이 어, 없어져 버리죠, 그죠? 이 공부 같은 거 하면 뭐 예를 들어서 뭐 목적 없이 공부한다거나 이런 인성이니까 뭐 그런 식으로 해석하는 게 필요하다. 이제 그런 쪽. 그러니까 이걸 따져 들어가면 이제 내가 예를 들어서 선생님처럼 내가 갑인데 옆에 병화가 있다. 그러면 내 갑이 왔다라고 이런 가정을 하게 되면 내 입장에서는 이 수기를 나눠야 되는 거죠, 그죠? 수를 갖다가 분배해야 되는 문제, 문제가 생기고, 이 갑이 병화라는 이 식, 식신은 이렇게 하면서 이 그 내가 하는 활동력, 내가 일을 하는 것은 이 새로운 갑이라는 것의 이 동작을 더 받아들여야 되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그, 어, <laughs> 그, 이제 그렇게 되어버리면 내 식상의 이 작용에 의해서는 이 두 개가 인성이 되는 것이고, 이 작용에 의해서 이 수의 그 활동력이나 이거를 갖다가 에, 훨씬 더 이 병이 많이 짊어지고 가야 되는 부분이나 문제가 이 식신 안에 이, 있는 거지, 그죠? 예, 있다라는 거지. 예, 보이는 자, 그 끝으로만 보지 말고 그렇게 내면적으로 찾아가는 것이 필요하다. 연결 연결되기 때문에 사실 사주 전반을 놓고 해석해야 되지만 하고 다음 시간에 조금 더 해보자. 하루에 조금씩만. 이게, 이게 결국 나중에는 우리가 사주 풀이하는 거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연습을 많이 하면 좋아요. 이런 거를 자꾸 해보면. 그렇죠.
저 병화 같은 경우에 그런.